서울과 가까우면서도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삶을 누릴 수 있는 양평은 도심을 벗어나 전원 생활을 꿈꾸는 이들에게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지역입니다. 경의중앙선 전철과 서울 양양고속도로, 중부 내륙고속도로 등의 발달된 교통망 덕분에 서울 강남권까지 1시간 내외로 접근이 가능해 출퇴근이나 주말 이동도 부담이 적습니다. 이러한 지리적 장점은 양평을 단순한 주말 별장지에서 상시 거주지로 변화시키고 있으며 특히 팬데믹 이후 자연 속 힐링과 삶의 질을 중시하는 사람들에게 더욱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었습니다. 양평은 천혜의 자연환경을 자랑합니다. 북한강과 남한강이 유유히 흐르고 용문산을 비롯한 수많은 산과 계곡, 숲길이 어우러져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맑고 깨끗한 공기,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 밤하늘 가득한 별빛은 도시에서는 경험하기 힘든 특별한 일상을 선사합니다. 아이를 키우는 가정이라면 자연 속에서의 성장 환경을, 은퇴를 준비하는 중장년층에게는 안정감 있는 여유로운 삶을 제공합니다. 또한 양평은 단지 자연이 좋은 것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문화예술 활동과 지역 커뮤니티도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로컬푸드 시장, 소규모 갤러리, 예술가 마을, 카페거리, 공방 체험 등 문화와 취미가 어우러진 공간이 많아 전원생활 속에서도 지루하지 않은 풍요로운 일상을 누릴 수 있습니다. 텃밭을 가꾸고 산책을 즐기며 계절마다 변하는 풍경 속에서 진짜 삶의 가치를 되찾고자 하는 분들에게 양평은 최적의 선택입니다. 더불어 양평은 다양한 크기와 형태의 전원주택이 조성되어 있어 가족 구성원 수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맞춤형 공간을 선택할 수 있는 유연함도 갖추고 있습니다. 단독주택, 전원형 타운하우스, 소규모 커뮤니티형 주택단지 등 선택의 폭도 넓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양평은 단순한 전원주택지가 아닙니다. 바쁜 일상에 지친 현대인들에게 진정한 쉼과 회복을 주는 공간이자 더 나은 삶의 방향을 제시하는 미래지향적인 주거지입니다. 자연, 편의성, 공동체, 문화가 조화를 이루는 양평에서 당신의 새로운 삶을 시작해보세요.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은 자연과 도시의 조화로운 균형 속에서 품격 있는 전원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이상적인 지역입니다. 북한강과 인접한 지리적 특성과 울창한 산림, 맑은 계곡이 어우러진 서종면은 사계절 내내 수려한 자연경관을 자랑하며 도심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여유와 힐링을 선사합니다.
특히 서종면은 서울과의 접근성이 탁월해 많은 이들이 주말 주택이나 세컨드하우스 또는 귀촌지로 주목하고 있는 곳입니다. 서울 강남권에서 자동차로 1시간 내외면 도착할 수 있어 주말 나들이는 물론 도심 출퇴근도 충분히 가능한 거리입니다. 실제로 서종면에는 젊은 예술가나 자영업자, 재택근무 직장인들이 많이 이주해와 감성적인 전원생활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역 내에는 감성적인 카페, 갤러리, 소규모 공방 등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있고 생활 편의시설도 점차 확충되어 실거주지로서의 조건도 나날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북한강 자전거길, 세미원, 두물머리 등 유명 관광지와도 인접해 있어 주말 여가 활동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자연과 함께 숨쉬며 삶의 질을 높이고 싶은 분들께 서종면은 더없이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맑은 공기 속에서 아침을 맞이하고 저녁에는 별빛을 바라보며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전원생활. 그 특별한 시작을 양평군 서종면에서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서종면 수입리에 위치한 이 전원주택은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채광이 탁월하며 2022년 1월 21일에 준공된 목조주택입니다. 서울 양양고속도로 서종 IC에서 차량 5분 거리, 서울 잠실역까지는 약 35분이면 도착할 수 있어 서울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수입 초등학교도 차량으로 단 3분 거리여서 자녀가 있는 가정에도 적합합니다. 대지 면적은 도로지분 23평을 포함해 총 112평이며 건축 면적은 29평입니다. 내부에는 방 3개와 욕실 2개가 있으며 남향으로 난 거실창을 통해 따뜻하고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또한 각 방마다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LPG 보일러를 이용한 난방 시스템과 상수도, 정화조가 완비되어 있으며 세대당 차량 2대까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한 이 주택은 즉시 입주가 가능하며 실거주 또는 세컨하우스로서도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드론 촬영뷰 감상하시고 입구부터 실내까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부분에 상세 설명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땅이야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 수입리에 있는 전원주택에 와 있습니다. 굉장히 아담한 전원주택이고요. 건평이 29평입니다. 1층이 21평, 2층이 8평이고요. 대지가 112평인데 알땅이 89평, 그 다음에 도로 지분이 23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모던형으로 지어졌고요. 난방은 LPG 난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주가 직접 단지를 만들어서 지금 분양 중에 있고요. 그래서 가격이 좀 합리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 수입리가 지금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서종 IC에서 5분도 안 걸립니다. 바로 들어올 수 있어서 서울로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크지가 않아서 관리하시기가 좀 좋을 것 같고요. 주차는 한 2대 정도 가능합니다.
향은 남향이라 해가 여기도 360도 뻥 뚫려 있네요. 그래서 해가 뜰 때부터 질 때까지는 양지 바르게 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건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으로. 처음에 중문이 있고요. 현관이 넓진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평수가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지어졌고요. 신발장은 두 칸. 그러니까 온 가족이 와서 사시기보다는 두 내외분이나 세컨하우스로 적당해 보입니다. 집으로 들어서면 오른쪽으로 거실하고 주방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방 옆에 냉장고 두 칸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 이제 보일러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세탁 가능하게끔 세탁실까지 겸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는 이제 가스 보일러고요. 이제 현관 지나면 바로 왼쪽으로 여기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은 이렇게 좀 옆에 이렇게 나무들이 되어 있어서 프라이버시가 조금 유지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이쪽으로 방 옆쪽으로 이렇게 드레스룸 이렇게 옷을 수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행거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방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건평이 이렇게 넓지 않다 보니까 방에는 화장실이 별도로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도 계단 아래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창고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화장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제 블랙톤으로 굉장히 모던하게 되어 있고요.
2층 계단으로 올라가면 중간에 채광하고 환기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바로 들어오면 통로가 있고요. 방 2개 이제 화장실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2층이 8평이다 보니까 여기도 그렇게 크진 않고요. 여기도 이제 작은 방에 한쪽 병은 이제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고요. 통로 지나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화장실이 되어 있습니다. 통로 지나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화장실이 되어 있습니다. 2층에 이제 욕조가 되어 있고요. 다시 화장실 지나면 다시 작은 방. 밖에서 바라보는 풍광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크기가 크진 않고요. 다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29평인 거에 비해서 굉장히 구조나 평수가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컨하우스나 뭐 그렇게 살림이 많지 않은 그런 분들한테 좀 적합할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아직까지 이제 서울 쪽으로 출퇴근이 좀 해야 되는 분들, 그 다음에 뭐 병원을 자주 왔다 갔다 하셔야 되는 분들, 뭐 그런 분들에게 아주 적합해 보이는 전원주택입니다. 굉장히 작은 평수임에도 거실하고 주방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목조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방마다 다 에어컨하고 거실도 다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어컨을 따로 놓으신다거나 하실 필요 없이 그냥 세컨하우스로 바로 와서, 올여름 굉장히 덥다고 하는데요. 시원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밖에 날씨가 35도인데요. 안이 굉장히 시원합니다. 단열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집 같고요. 크진 않아도 전체적인 구조가 그렇게 답답하거나 그러지 않고, 특히 이게 주방하고 거실 쪽이 이렇게 좀 탁 트여 있는 구조라 시원하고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매물이 잘 없기 때문에 얼른 오셔서 한번 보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서종 IC에서 5분이 안 걸리니까요. 서울 접근성도 굉장히 좋고요. 오늘 매물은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종면 수입리에 위치한 이 전원주택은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채광이 탁월하며 2022년 1월 21일에 준공된 목조주택입니다. 서울양양고속도로 서종IC에서 차량 5분 거리, 서울 잠실역까지는 약 35분이면 도착할 수 있어 서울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수입초등학교도 차량으로 단 3분 거리여서 자녀가 있는 가정에도 적합합니다. 대지 면적은 도로지분 23평을 포함해 총 112평이며 건축 면적은 29평입니다. 내부에는 방 3개와 욕실 2개가 있으며 남향으로 난 거실창을 통해 따뜻하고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또한 각 방마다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LPG 보일러를 이용한 난방 시스템과 상수도, 정화조가 완비되어 있으며 세대당 차량 2대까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한 이 주택은 즉시 입주가 가능하며 실거주 또는 세컨하우스로서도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5억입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전원 생활을 응원하는 땅이야기 부동산. 오늘 영상도 즐거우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뵐게요.